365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 위의 점 P에 대하여 직선 OP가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45도일 때, 이거 수직으로 만나니까 이도 45도죠. 그러면 이 반지름이 이게 1이잖아요. 그죠? 1이면은 1대 1대 루트 2, 이게 1이고 여기 루트 2죠. 그럼 A 좌표 나오죠. A 좌표는 루트 2, 0이 되죠. 여기도 수직이고 90도고, 그럼 여기도 45도, 45도. 이렇게 되죠. 그럼 여기 1이죠. 그럼 여기도 루트 2. 그 B의 좌표는 0, 루트 2가 되네. 이렇게. 물론 이 좌표를 또 구해도 됩니다. 이거 P 좌표도 구할 수 있죠. 왜 그러냐면 이렇게 그어주면은 이게 또 45도가 된다고. 여기가 90도니까. 그러니까 여기가 1이잖아요. 1. 1이면은 1대 1대 루트 2에서 이 길이는 루트 2로 나눠줘야 되죠. 그럼 루트 2분의 1이 된다고. 그럼 당연히 여기도 루트 2분의 1 되고, 그러면 P의 좌표는 루트 2분의 1, 루트 2분의 1 이렇게 됩니다. 그럼 PS의 접선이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래 되죠. 루트 2분의 1x 플러스 루트 2분의 1 y는 1 되잖아요. 당연히 그러니까 이제 x좌표, y좌편 x가 0일 때 루트 2분의 1 y는 1이니까 y는 루트 2가 되죠. 그럼 y에다가 0을 대입하면은 루트 2분의 1 x는 1이니까 x는 루트 2가 되잖아요. 봐요. 이렇게 해서 x좌편, y좌편 다 구할 수 있죠. 어쨌든 p좌표까지 다 구했습니다. 점 P에서의 접선이 x축과 y축 만나는 점을 각각 AB라 하자. 자, 그 다음에 선분 AB 위를 움직이는 임의 점 AB에 대하여, 자, 좀 간략하게 그려보면은, 예, 돼 있고, 이렇게 돼 있는데, 이렇게 돼 있죠? 자, 여기가 A고, 여기가 B입니다. A는 루트 2,0, B는 0, 루트 2죠. 이 위를 움직인다고. 뭐가 A, B가 대하여 A제곱 플러스, 자, B제곱 플러스 2B 플러스 1인데 이렇게 되겠죠, 이게.
자, 이거는 좀 설명이 좀 필요한데, 예를 들면은 뭐 이런 거 있죠. 루트 a 마이너스 2제곱 플러스 b 플러스 2의 제곱. 자, 이거는 무슨 뜻이죠? 이거는 a, b하고 2, 마이너스 2 사이의 거리를 말하잖아요, 이거예요. 그죠? 그럼 이거는 루트를 한번 이렇게 씌워보면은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a, b하고 0, 마이너스 1의 거리의 루트를 거리를 말하는 거고, 이거는 이 자체 루트를 씌웠을 때, 그리고 이거 이제 루트를 없애게 되면은 이 거리에 거리를 한 다음에 제곱을 해야지 이거 같은 거잖아요. 됐습니까? 거리 제곱이잖아요. 이거 루트가 없어지니까. 즉 a, b에서 0, 마이너스 1까지 거리에 어차피 그게 최대가 되면은 제곱한 것도 최대가 될 거잖아요. 맞습니까? 그렇게 됩니다. 그럼 0, 마이너스 1 여기죠. 0, 마이너스 1 되고, 자, 그럼 이 AB 선분 AB 위로 움직인다 했잖아요. 그러면 선분 AB까지만 표시를 하고, 그 다음에 이는 지우고, 자, 이 위로 움직일 때 가장 멀리 있는 거, 자, 여기죠. 여기 제일 멀죠. 여기가 이때 멀잖아요, 그죠? 그러면은 0, 루트 2하고 0, 마이너스 1하고의 거리는 루트 2 플러스 1이 되죠. 그러므로 m은 루트 2 플러스 1이 됩니다. 그 다음 그리 최소값은, 자, 0, 마이너스 1하고 이거 최소값이 어떻게 됩니까? 당연히 이게 수직으로 내렸을 때죠. 그죠? 내렸을 때 이게 최소 거리가 되잖아요. 이게 맞습니까? 그래서 거리가 되죠. 그러면은 이 최소를 먼저 구해보면은 m은 이 직선의 방정식 아까 우리 구해놓은 거 있죠. 여기서 루트 2를 곱하면 양변에 x 플러스 y는 루트 2 되고 x 플러스 y 마이너스 루트 2, x 플러스 y 마이너스 루트 2는 0이 되겠죠. 플러스 y 마이너스 루트 2는 0이 이 직선의 방정식이 될 거고, 그거랑 이 0, 마이너스 1과의 거리를 따져주면 되겠죠. 그죠? 그럼 루트 2 되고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 되고 플러스 플러스 해주면 되겠죠. 그죠? 자, 이렇게 되면은 1 플러스 루트 2 루트 2가 되겠죠. 루트 2분의. 자, 여기서 적어놓고 실질적으로 지금 이게 이거는 거리잖아요. 이게 이거 거리고 제곱을 해줘야 원래 이게 되죠. 그래서 여기는 제곱을 다 해줘야 됩니다. 실제적인 최대값, 최소값. 여기는 2 플러스 2 루트 2 플러스 1 되고 3 플러스 2 루트 2가 되고 이거는 2분의 1 플러스 2 루트 2 플러스 2가 되고 2분의 3 플러스 2 루트 2가 되죠. 최대값분의 최소값. 그러면 3 플러스 2 루트 2분의 2분의 3 플러스 2 루트 2 이렇게 이렇게 약분 처리되고 2분의 1 되죠. 2번이 됩니다.